귀여워. 입술도 여누 입술이에요? 색깔이.
입술이 밴데.
<laughs> 진짜 여자 같다 이제. 메롱. 숨을 냠냠 냠냠. 그렇지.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맛있어요? 안 돼. 기저귀 다 갈아서 시원한 선물이. 안녕. <laughs> 윙크. 오늘 윙크했어.
쭉쭉쭉쭉쭉쭉쭉쭉.
<laughs>
발가락. 발가락.
발바닥 만지면 발가락 편다.
발가락.
간지러워.
발가락.
연우야.
발가락. 손발톱 잘라야겠다.
윙크했어.
안 되겠다. 이게 끓길라.
발톱 많이 길었어.
아니, 나 말이야.
아, 씨.
아이고. <laughs> 미안하다.
<laughs> 웃겨.
미안하다.
아빠가 세상 불편해 보이네.
옳지. 겨드랑이. 옳지. 아이고, 시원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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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휴, 목이 힘도 좋다. 다리도 엄마 밟고 섰어. 연우 고개 들어보세요.
힘.
아이고, 잘한다.
오.
아이고, 목에 힘 좋다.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이구, 잘하네.
한 번 더 쭉쭉. 10초 버티기.
오, 오.
10, 10.
재현우.
아직도 10.
손가락 빠는 거 아니지?
여전히 10.
오, 잘하네.
9.
<laughs> 오.
아직 9. 다시 10.
오, 잘하는데.
오.
재현우 오늘 복근 운동 장난 아니야. <laughs>
오, 척추 기립근 좋아. 오.
오.
좋아요, 좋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<laughs> 이 와중에 하품 나와.
아. 오.
응. 응.
아, 힘준다 이거야.
응.
다리도 힘주고 말이야. 쭉쭉. 만세 쭉쭉 팔하고 말 다리하고 힘준다 이거 봐라. 쭉쭉 봐라. 아이고 좋다. 어이구 자식.
연우 댄스 타임. 댄스 타임. 아이 귀여워. 연우 댄스 타임. 안녕. 응? 빵 꼈어? <laughs> 제 연우 빵 꼈어? 아이 예뻐. <laughs> 안녕. 어? 옹알이 해요. 아. <laughs> 오, 다리 쭉쭉. 쭉쭉쭉.
응.
<laughs>
아이고 좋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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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와, 우와.
우와, 머리 잘 된다. 요. <laughs> 잘한다, 연우.
밤 되니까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그냥.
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.
좀 더 올라오세요.
한 번 더, 할 수 있어. 어, 할 수 있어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 하면 할 수 있습니다.
오, 오, 일어나, 일어난다. 오, 오.
야, 뭐야, 왜 팔다리가 움직이냐?
<laughs>
슈퍼맨.
잘하네.
지현우 슈퍼맨.
뭐야, 조인성이야? <laughs> 어이구, 잘한다.
오, 오.
오. 오, 연우.
보여? 오잉?